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은 감기 몸살로 인해 참다 참다 회사에 반차를 낸 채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출산을 한 뒤에는 엄마가 육아를 많이 도와주고 있었기에 낮에는 엄마가 집에 와 있는 날이 많았어요. 아들의 등 하원을 엄마가 도와주고 있었거든요. 거기다 혹시나 제가 힘이 들까 싶어 집안 청소부터 음식까지 많은 부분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등 하원 외에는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을 했지만 예전부터 제가 워낙 잔병치레가 많다 보니 엄마는 항상 제 걱정뿐이었어요. 우리 아버지는 오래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고 엄마와 단 둘이 살다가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오로지 저만 보며 살았던 엄마는 제가 결혼을 한 후에도 이제 다 큰 딸을 오며 가며 여전히 보살펴주고 있었고요. 병원을 나와 약국에서 약을 받아들자마자 입안에 털어넣어서 그랬던 것인지 급격하게 잠이 쏟아져 왔기에 제가 축 처진 채 집 안으로 들어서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놀란 채 물었어요. 많이 아픈 거야? 어제부터 안 좋아 보이더니만 병원은, 병원은 가야지. 엄마랑 같이 병원 가자. 나 지금 막 병원 다녀오는 길이야. 근데 엄마는 지금 이 시간에 왜 집에 있는 거야? 엄마 집에서 쉬다가 민우 하원 시간 맞춰서 오라니까. 피곤하게 뭐하러 일찍 왔어. 또 집 청소하고 빨래했구나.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앞으로는 하지 마. 제가 힘겹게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엄마가 걱정스레 저를 말렸습니다. 알았어. 알았으니까 우선은 들어가서 좀 자자. 밥은, 밥은 먹었어? 밥을 먹어야 약을 먹을 거 아니야. 온몸이 너무 쑤시고 아파서 그냥 약 먼저 먹었어. 속도 안 좋은데 그냥 빈속에 약을 먹으면 어떻게 하니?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봐. 엄마가 얼른 죽이라도 끓여올 테니까. 엄마가 주방으로 가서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방을 봤는데 주방에 음식 재료들이 가득했어요. 엄마, 이거 반찬 만들려고 갖다 놓은 거야? 우리 집에서 밥도 많이 안 먹는데 음식 재료를 뭐하러 이렇게 많이 샀어? 저번에 만들어준 반찬도 아직 남아있구만. 심한 두통으로 인해 잔뜩 양미간을 찌푸린 채 잔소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문득 제 눈에 꽃게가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엄마, 웬 꽃게야?
어, 그게 간장게장을 좀 만들어 볼까 해서 그렇지. 간장게장? 우린 게장 안 좋아한다니까. 번거롭게 뭐하러 만들고 그래. 제가 다시 인상을 쓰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순간 엄마가 버럭한 채 소리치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내가 먹으려고 해. 난 간장게장 좋아하거든. 니들 입만 입이고 내 입은 주둥이냐? 아, 맞다. 엄마는 간장게장 좋아하지? 미안, 내가 깜빡했네. 그니까 쓸데없는 참견하지 말고 넌 잠깐 쉬고 있어. 엄마가 금방 죽 만들어서 가져다 줄 테니까. 그날따라 유난히도 엄마가 제 눈치를 보는 듯 했지만 몸살 감기로 인해 너무나 힘이 들었던지라 그냥 모른 척하고 방으로 들어가서 누웠어요. 잠시 후 엄마가 죽을 가지고 들어왔고 잘 넘어가지도 않는 죽을 억지로 후루룩 마시듯 밀어넣고는 다시 누워서 잠이 들었습니다. 몇 시간 동안을 자다가 문득 잠에서 깨서 거실로 나갔어요. 식탁 위에 아이스박스가 놓여 있었고 엄마가 그 안에 차곡차곡 반찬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반찬을 정성스레 담고 있는 모습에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는데요. 집중을 한 채 아이스박스에 반찬을 담던 엄마가 화들짝 놀라며 순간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뭐야, 너 언제 일어난 거야? 엄마야말로 뭐 하는 거야? 엄마가 먹을 거 아니었어? 딱 보니 누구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대체 누굴 주려고 그렇게 꼼꼼하게 포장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아니야. 내가 꼼꼼하게 하긴 뭘 꼼꼼하게 했다고 그래. 그냥 혹시나 셀까봐 그런 것뿐이야. 근데 넌 몸은 괜찮아진 거야? 어, 자고 일어났더니 한결 나아진 것 같아. 그건 그렇고 진짜 누구 주려고 이렇게 포장을 한 거야? 엄마 나한테 뭐 숨기는 거라도 있어? 얘는 내가 너한테 숨기는 게 있긴 뭐가 있다고 그래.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럼 이건 누구 주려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한 거야? 혹시 또 이모가 보내라고 한 거야? 이모는 진짜 양심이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왜 맨날 엄마를 부려먹냔 말이야. 얘, 진정해. 진짜로 네 이모 거 아니야. 아니면 누구 건데? 제가 취조하듯 엄마를 재촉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이모가 시킨 게 분명하다는 생각만 가득했는데요. 그동안 살면서 이모와 외삼촌이 엄마를 참 많이도 힘들게 했거든요. 허구한 날 돈을 빌려가서 안 갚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고 세상 모든 악랄한 짓이란 짓은 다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외가 가족들과 연을 끊고 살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모와 외삼촌이 빌려간 돈이 있었기에 연을 끊지도 못하고 지지부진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사람과는 다르게 엄마는 너무나 마음 약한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 문제로 인해 엄마와 허구한 날 다투곤 했지만 벽에 대고 말을 하는 것처럼 답답하기만 할 뿐이었어요. 그랬기에 차곡차곡 당겨져 있는 반찬을 보며 이모가 시킨 게 분명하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호한 목소리로 엄마가 말했어요. 네 이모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진짜로 아니야. 그니깐 누구 거냐고. 이모 거 아니라면서 왜 말을 못하는 거야? 그쯤에서 제 목소리가 서서히 높아지고 있었는데요. 이모와 외삼촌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소름이 끼쳐올 정도였거든요. 엄마가 그런 저를 다시 설득했습니다. 진짜 아니야. 근데 너한테 말할 순 없어. 아니, 말을 할 수가 없다니. 대체 누군데 그래? 그냥 모른 척 해주면 안 되겠니? 약속한 게 있어서 그래. 그니까 왜 하필 조퇴하고 와서 이 사단을 만들어? 평소대로 퇴근했으면 아무 일 없었을 텐데. 그냥 이번 한 번만 그냥 모른 척 해다오. 그쯤에서 엄마가 제게 빌다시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더욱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지만 워낙 관절하게 말을 하고 있었던지라 억지로 대답을 했어요. 알았어. 근데 이모랑 외삼촌한테 절대 뭘 보내주지도 말고 연락 끊고 살아. 알았지? 돈은 더더군다나 빌려주면 안 되고. 아파서 입원했다고 울고불고 난리쳐도 빌려주지 말란 말이야. 알았어. 알았으니까 넌 들어가서 좀 쉬어. 엄마가 제 등을 떠밀고 있었기에 제가 억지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잠시 뒤 엄마가 밖으로 나가는 소리가 들려왔고 제가 급히 겉옷만 챙겨 입고는 뛰다시피 계단으로 내려갔는데요. 주차장으로 내려간 엄마가 차에 짐을 싣고 있었어요. 엄마를 유심히 바라보다가는 저도 주차장에 세워뒀던 차에 시동을 걸었고 운전을 하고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엄마 뒤를 쫓았습니다. 그렇게 한 이십 분쯤을 가자 엄마 차가 한 아파트 단지로 들어갔는데요. 그때까지는 엄마를 쫓느라 정신이 없어서 알아채지 못하고 있었지만 가만히 보니 아파트 단지가 왠지 익숙한 느낌이 들어 제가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한두 번 와본 것이 아닌 것 마냥 차에서 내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고 십 층에서 멈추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너무나 놀라서 할 말을 잃은 채 멍히 서 있었는데요. 사실 그 아파트는 시누이가 살고 있는 아파트였거든요.
그러면서 오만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설마 시누이가 우리 엄마한테 반찬 심부름을 시킨 것인가부터 해서 그동안 착한 척이란 척은 다 했던 시누이의 이중적인 모습에 소름이 끼칠 정도였어요. 평소 시누이는 그 누구보다도 쿨한 성격으로 혹시나 시어머님이 며느리인 제게 불합리한 행동을 할 때마다 눈에 불까지 켠 채 방어를 해주곤 했거든요. 그랬던 시누이가 우리 엄마에게 반찬 심부름을 시켰다는 사실 앞에서 그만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시댁에서 유일하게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었던지라 그 실망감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제가 일 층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잠시 후 엄마가 일 층으로 다시 내려왔고 제가 팔짱까지 낀 채 엄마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뭐야, 네가 여기 왜 있는 거니? 그건 내가 물어보고 싶은 말인데 엄마야말로 여기 왜 있는 거야? 나? 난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왔지. 넌 몸도 안 좋은데 뭐 한다고 따라오고 그래. 엄마, 말 돌리지 말고 내 눈 똑바로 보고 말해봐. 혹시 우리 시누이가 엄마한테 반찬 심부름 시킨 거야? 아니야. 반찬 심부름을 시키긴 누가 시켰다고 그래. 내가 우리 시누이 집도 모를까 봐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이 아파트 십 층이 우리 시누이 집이잖아. 좀 전에 보니까 엄마 거기서 내리던데. 무슨 일인지 사실대로 말해. 우선은 집에 가서 말하자. 괜히 여기서 소란 피우면 안 되잖니. 엄마의 손에 이끌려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집에 돌아온 엄마가 제게 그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 자세히 말을 해줬어요. 너도 알다시피 네 시누이가 어디 그럴 사람이니? 그러니까 오해는 하지 말고 들어. 엄마가 지금 시누이 집으로 반찬을 가져다 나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오해를 안 하게 생겼어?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다만 네 시누이가 너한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해서 말을 못했던 것뿐이야. 시누이 입장에서는 당연히 엄마가 반찬 가져다 주는 거 모르게 하고 싶었겠지. 넌 그놈의 반찬 얘기는 그만 좀 해. 사실 그동안 너한테 말 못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뭐? 말 못한 거? 그게 뭔데? 그날 엄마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 일은 몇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모라는 사람이 우리 집으로 쳐들어오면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들을 등원시키고 빨래와 집안 청소를 한 뒤 점심 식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데요. 순간 초인종이 울려댔고 엄마가 인터폰을 확인해보니 이모가 팔짱까지 낀 채 서 있더랍니다. 네가 여긴 웬일이니? 언니, 빨리 문 좀 열어봐.
이모가 신경질적으로 문을 두드려댔고 엄마가 급히 문을 열었다네요. 그런데 문이 열리자마자 이모가 엄마한테 삿대질까지 하면서 소리치더랍니다. 내가 무슨 빚쟁이도 아니고 왜 그렇게 전화를 해대고 난리야. 내가 요즘 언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병이 날 정도란 말이야. 뭐? 스트레스? 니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나야말로 병이 날 정도인데 여기가 어디라고 쫓아와서 큰 소리까지 치고 있는 거야. 이건 화장실 들어갈 때 맘하고 나올 때 맘이 다른 거라고 하더니만 어떻게 된 게 돈을 빌려준 내가 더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냐고. 누가 안 갚는데? 갚는다고. 내가 갚는다고 했잖아. 너 그 얘기한 지가 벌써 오 년도 넘었어. 그러고는 한 푼도 안 갚았잖아. 그러고도 니들이 인간이야? 당장 갚아. 언니가 돼서 그런 것도 이해 못해줘? 내가 돈이 있었으면 벌써 갚았겠지. 근데 먹고 살 돈도 없는데 어쩌란 말이야. 나도 돈이 남아 돌아서 빌려준 거 아니니까 당장 돌려줘. 당장 돈이 없는데 어쩌란 말이야. 이모가 삿대질까지 하면서 오히려 큰 소리를 치더랍니다. 그렇게 엄마와 이모가 말다툼을 하고 있던 와중에 누군가 찾아왔다고 하는데요. 이모와 말다툼을 하느라 엄마가 미처 문을 열어주지 않자 이번에는 문을 두드리며 엄마를 부르더랍니다. 사돈 어르신, 문 좀 열어보세요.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그날따라 시누이가 시어머님 심부름으로 우리 집에 찾아왔던 모양이었어요. 시누이의 목소리를 듣고는 엄마가 안절부절 못한 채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다는데요. 시누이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더랍니다. 사돈 어르신, 무슨 일 있으신 거죠? 급하면 경찰 부를까요? 시누이 입에서 경찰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고 결국 엄마가 혼비백산한 채 문을 열어줬다고 하네요. 집 안으로 들어온 시누이가 팔까지 걷어붙이며 소리쳤고요. 사돈 어르신, 무슨 일 있으신 거예요? 시누이가 소리치고 있던 순간 이모가 시누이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물었다네요. 뭐야, 사돈 어르신? 딱 보니 수연이 시누이인가 보구만. 대체 누구신데 우리 사돈 어르신께 함부로 하시는 거죠? 평소 성격이 불같던 시누이가 따지듯 물었다네요. 나 말이요? 나는 수연이 이모 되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남의 가족일에 참견하지 말아요. 그렇지 않아도 속 시끄러 죽겠으니까. 이모가 짜증스레 시누이에게 쏘아 붙였다고 합니다.
그 모습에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엄마가 이모를 뜯어말렸고요. 알았으니까 넌 이만 가봐. 왜? 계속 돈 내놓으라고 한번 해보시지. 갑자기 왜 꼬리를 내려? 그냥 계속 한번 해봐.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나가라. 좋은 말로 안 하면 어떻게 할 건데? 그리고 까놓고 우리가 차용증을 쓴 것도 아닌데 내가 돈 빌려갔다는 증거가 어딨어? 내가 여기저기 물어보니까 차용증도 안 써서 안 갚아도 된다고 하더구만. 그니까 언니도 그만 포기하고 그냥 잊고 살아. 안 그럼 내가 수연이 시댁까지 쫓아가서 다 뒤집어 엎어버릴라니까. 이모가 가스롭다는 표정으로 엄마 시누이를 노려보다가는 나갔다고 합니다. 이모가 나가자마자 다리에 힘이 풀린 모양으로 엄마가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고 시누이가 급히 엄마를 부축했다고 하네요. 사돈 어르신 괜찮으세요? 대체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저기 정말 미안한데 나 물 한 컵만 갖다 줄 수 있을까요? 그럼요. 잠시만요. 시누이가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 컵에 따라서 가져다 드렸고 엄마가 순식간에 물을 들이켰답니다. 그 모습에 시누이가 다시 물었다고 합니다. 사돈 어르신, 저분이 진짜로 올케 이모님이 맞는 거예요? 근데 사돈 어르신한테 왜 저러시는 거예요? 내 동생이 맞긴 한데 보면 볼수록 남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쩜 저리도 양심이 없는 것인지 같은 피를 나눴다는 것 자체가 한스러울 정도네요. 순간 너무나 속이 상했던 모양으로 엄마가 이모의 만행에 대해 하나도 빠짐없이 하수연까지 하면서 말을 했답니다. 한참을 듣고 있던 시누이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다는데요. 잠시 후 엄마를 조용히 달래기까지 했답니다. 사돈 어르신, 제가 감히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그냥 이대로 놔두시면 앞으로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 걱정이 되는 건 저런 분들은 나중에 올케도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나도 그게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서 말인데 이제는 사돈 어르신이 좀 강하게 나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말도 마요. 내가 돈 갚으라고 난리쳤더니 이렇게 찾아와서 데려 난리를 친 거예요. 인간이라면 어떻게 저럴 수가 있겠어요. 돈을 빌려준 지가 자그마치 오 년도 넘었어요. 근데 오히려 저한테 적반하장으로 나온다니까요. 엄마가 답답하다는 듯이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다는데요. 시누이가 큰 결심을 한 듯 말을 꺼내더랍니다. 사돈 어르신, 이럴수록 사돈 어르신이 약한 모습 보이시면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더 강하게 나가야 하는 게 맞습니다.
돈을 안 준다고 저렇게 버티는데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있겠어요? 거기다 지금 이 사실을 우리 수연이가 알기라도 하면 당장 쫓아간다고 난리도 아닐 겁니다. 절대로 우리 수연이 알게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올케는 절대 모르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강하게 나갈 생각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빌려준 돈도 꼭 받으셔야 하고요. 먹고 죽을래도 돈이 없다고 저러는데 돈을 어떻게 받겠어요? 저런 사람들 특징이 돈이 있어도 절대 안 갚거든요. 제가 보기엔 분명히 돈이 있으면서도 안 갚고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제 친구 남편이 변호사거든요. 변호사요? 그럼 설마 변호사한테 물어본다는 겁니까? 당연하죠. 이럴 때일수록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강하게 나가야 하거든요. 우선은 제가 방법을 알아봐서 사돈 어르신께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라며 시누이가 집으로 돌아갔다는데요. 다음날 전화를 해서는 엄마한테 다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돈 어르신, 우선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랑 통화 내용 녹음한 것도 다 필요하다고 하니까 전화 통화를 하셔서 돈을 빌려갔다는 걸 시인하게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단 절대로 녹음하고 있다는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 혹시 그동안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있을까요? 그럼요. 문자 메시지는 그대로 다 있습니다. 잘 됐네요. 그리고 혹시 돈을 현금으로 드렸을까요? 아니면 통장에서 이체해드렸을까요? 은행 가서 직접 이체해줘서 아마 통장 확인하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잘 됐네요. 그럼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정말이에요? 그럼요. 무슨 일 있어도 꼭 받으셔야죠. 그 뒤 시누이가 알려준 대로 증거를 확보한 다음 이모에게 내용 증명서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내용 증명서를 본 이모가 엄마한테 전화하고 난리가 났었다는데요. 언니 지금 제정신이야? 내용 증명서? 언니가 지금 친동생인 나한테 내용 증명서를 보낸 거야? 나 지금 완전 제정신이고 너한테 빌려준 돈 무조건 받아낼 생각이니까 그따위 소리 집어치우고 소송까지 가고 싶지 않으면 당장 돈이나 갚아. 뭐? 소송? 언니 진짜 이럴 거야? 지금 나 겁주려고 그냥 하는 말인 거지. 언니 원래 이런 사람 아니잖아. 그리고 이런 거 어디서 배운 거야? 왜? 나는 그러면 안 되는 거니? 그동안 니들은 그렇게 악독하게 행동했으면서 왜 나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거기다 알고 보니 나도 니들이랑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이더라고. 생각해봐라. 한 뱃속에서 나왔는데 그 개차반 같은 성격이 어디 가겠냐? 나도 이제 이판사판 공사판이야. 당장 돈 갚던지 아니면 법원에서 보던지 해. 엄마가 전화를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때 생각이 나는지 엄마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어요.
그날 네 이모한테 모진 소리를 하는데 어찌나 손이 떨리던지 혹시나 실수할까봐 엄청 걱정했지 뭐니. 근데 네 시누이가 연습까지 시켜줘서 실수 없이 잘 넘어간 거야. 뭐야, 시누이가 그런 대사까지 연습시켰단 말이야? 당연하지. 안 그럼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었겠어. 그렇게 연습하고 했는데도 심장이 마구마구 뛰었구만. 통화하기 전에 청심환까지 먹고 통화했다니까. 그날도 역시나 엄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그런 엄마에게 제가 물었습니다. 그래서 돈은 받아낸 거야? 이모 성격에 순수히 졌을 것 같진 않은데. 그 순간 엄마 얼굴에 화색이 돌았는데요. 엄마가 신이 나서 말을 이어갔어요. 그 내용증명서 받고 전화하고 난리가 났길래 내가 변호사랑 얘기하라고 하면서 전화를 끊었거든. 그리고 아예 받지도 않았어. 그랬더니 울며 불며 난리도 아니었잖니. 근데 네 시누이 말이 딱 맞았어. 그 인간이 돈이 있으면서도 안 줬던 거야. 변호사랑 통화하고는 며칠 있다가 부랴부랴 돈을 보내왔더라니까. 그리고는 연을 끊겠다고 연락하고 그 뒤로는 깜깜무소식이야. 게다가 더 기가 막혔던 게 뭔 줄 아니? 뭔데? 또 뭔 일이 있었던 거야? 글쎄 말이야. 네 이모한테 소식을 들었던 건지 며칠 있다가 네 외삼촌도 돈을 보내왔지 뭐니? 뭐? 전에 외삼촌이 빌려갔던 그 돈 말이야? 그래. 이건 그냥 자진납세나 다름없더라니까. 덕분에 엄마한테 큰 돈이 생겼지 뭐니. 엄마는 지금 농담이 나와? 앞으로 다시는 돈 빌려주지도 마. 아예 돈 없다고 잡아떼라고. 잡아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네 이모랑 외삼촌 전화번호 완전히 차단해버렸거든. 이제부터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는 아예 받지도 않을 거야. 잘했네. 앞으로는 다른 사람들하고도 절대 돈거래 자체를 하지 마. 제가 몇 번이나 신신당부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너 네 시누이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라. 사람이 어쩌면 그렇게 진국이던지 내가 얼마나 든든했는지 모른다. 그래서 엄마가 반찬 만들어다 준 거야? 당연하지. 지금 반찬이 문제겠어? 더한 것도 할 수 있어. 네 시누이가 괜찮다고 거절하는 걸 내가 억지로 두고 온 거야. 마치 본인 일같이 나서서 여기저기 알아봐 주는데 사람이 진국도 그런 진국이 없더라니까. 거기다 입도 얼마나 무거운지 지금까지 비밀을 유지하는 것 봐라.
네 시누이가 얼마나 속이 깊은 사람인 줄 아니? 그렇잖아도 네가 시댁 사람들 눈치 많이 본다고 하면서 이번 일 너한테 절대 알리지 말라고 신신당부까지 하더라니까. 세상에 네 시누이 같은 사람 없다. 평생 너랑 나만 살다 보니 의지할 곳 하나 없었는데 처음으로 네 시누이한테 의지를 다 해봤잖니. 내가 이번 일 겪으면서 느낀 게 아주 많아. 혹시라도 나중에 이 엄마가 없어도 네 시댁 가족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란 생각이 들더구나. 엄마가 세상에 없긴 왜 없어. 괜히 쓸데없는 말을 하고 있어. 아니, 그동안은 혹시나 이 엄마가 없으면 네가 어떻게 살아갈까 그 걱정부터 앞서곤 했거든. 근데 이제는 아무 걱정도 없다. 이제서야 엄마 맘이 아주 편해졌어. 순간 엄마의 눈시울이 붉어져 있었습니다. 그 뒤 제가 시누이를 만나서 감사의 마음을 전했는데요. 시누이가 오히려 제게 서운한 듯 말을 하기도 했어요. 올케, 우리가 남도 아니고 가족끼리 뭘 그렇게 눈치를 보면서 말을 하고 있어. 내가 이래서 올케 모르게 하려고 했던 거야. 가끔 보면 올케가 눈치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더라고. 올케가 꿀릴 게 뭐가 있다고 그렇게 눈치를 보고 그래. 내 동생처럼 부족한 사람이랑 결혼해줘서 우린 그저 고맙기만 하구만. 시누이가 제 손을 잡으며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콧등이 시큰해지고 말았는데요. 시누이의 마음 씀씀이에 큰 감동을 받았으니까요. 그 뒤에도 엄마는 반찬을 만들 때마다 시누이가 좋아하는 간장게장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가져다 주라고 하고 있답니다. 며칠 전 엄마가 또다시 간장게장을 만드는 모습에 예전 일이 떠올라서 이렇게 글 작성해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